안녕하세요, 퓨우입니다. 이번에는요, 리볼트라는 게임을 보여드릴 거예요. 리볼트 많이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하던 게임이거든요. 초등학교 1, 2학년 때 하던 거니까 보자, 벌써 몇 년 전이냐? 초등학교 1학년이면 8살이니까 12년? 13년? 오래됐어요. 이게 그래서 티스토어에 먼저 나왔었거든요. 클래식이 나왔는데 2가 나왔더라고요. 제가 클래식에 있던 걸 모두 모두 구매했는데 2가 또 나와서 살짝 사실 실망했어요. 게다가 변한 것도 딱히 없어가지고 지금 일단 우선 자동차도 많이 적어졌고요, 원에 비해서. 그래서 좀 그래요. 현질 유도, 그러니까 과금하게 만드는 요소도 많이 생겼고요. 뽑기도 되게 안 뽑히고요. 어쨌든 추억의 게임입니다. 지금 무료로 나왔는데 참 별로예요. 별로예요. 차라리 그냥 리볼트 이거 2 하지 마시고요. 클래식 하는 거 추천드려요. 일단 해볼게요. 정말 명작인데 명작을 2로 만들면서 망작으로 만든 느낌이에요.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? 일단 보시죠. 이렇게 미니카로 움직여요. 이게 원래 아이템도 엄청 많거든요. 근데
무슨 게임인데?
자동차 게임인데
우와, 나를 오빠 하는 거 보고 싶어. 응? 나를 보자.
알았어. 근데 이걸 저 코인이란 걸 만들면서 아니 그냥 2는 망작이에요. 망작 진짜. <laughs> 까고
근데 자동차도 먹어야, 공도 먹어야지.
알았어, 조용히 해봐.
공도 있을까나?
아니야, 조용히 해봐.
공도 있을 거야?
조용히 해봐. 이게 원래 이런 게임이 아니고 명작인데 사실 저도 까고 싶지 않아요. 리볼트이니까. 리볼트라서 그 재미로 하는 건데, 추억의 재미. 근데 이걸 이렇게 만들어놨어.
이런 게임입니다. one을 해야 되는데 이게 넥서스에서 키스토어가 후원이 안 돼가지고 아휴,
뭘 먹었어?
공이방울.
공이방울? 오빠 공이방울 먹고 싶었구나.
원래 아이템이 많은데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 지금. 여기 뒤에 별 있고 그러는데
별 어디에 있어?
아무튼 리볼트라는 게임입니다. 리뷰 필요 없어.
리뷰 해야지.
아니야.
왜? 왜 안 하고 싶어?
이거는 망작이에요 진짜. 저게 이제 아이템이죠. 번개 뭐야? 번개를 먹으면 이 오른쪽 상단 보이시죠? 그러면서 랜덤하게 아이템이 생성됩니다. 근데 이건 뭐야? 없던 게 생겨가지고 안 먹어져?
뭘 먹었어?
이게 이제 물폭탄이에요. 근데 디자인이 왜 이래? <laughs> 물폭탄은 이렇게 이걸 먹어야 돼. 이게 별 모두를 왜 안 돼? 왜 안 먹어져? 아이 짜증나 진짜. 내가 졌네? 아무튼 별 3개니까. 자, 이제 그래, 이 스테이지가 기본 스테이지예요. 마을 village죠.
별 어디에 있어? 별 어디 있어?
지금은 별이 없어요.
여기 별이 있을까? 별이 있을까지 뭐.
아무튼 리볼트는 더도 덜도 말고 one 클래식이 딱 좋았어요. 리볼트는 리메이크하면 망해요. 업데이트하면 괜찮은데 리메이크하면 끝나요. 안 돼요. <laughs> 개인적인 물론 생각이겠지만 저는 왜 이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는 의문점밖에 안 드네요. 그래도 리볼트니까 플레이하는 거죠.
샷!
이거 경주하는 자동차 맞죠? 아니,
원래는 경주하는 자동차인데 지금은 돈 밝히는 차로 변해버렸네. 여기 이제 지름길이 있죠? 쭉, 쭉 들어가서 왼쪽으로 꺾고 10초 만에 골인이 가능할까요? 약간 불안한데.
턴 어디에 여기?
8, 7, 6, 5, 4, 3, 2, 1, 골인!
아우, 진짜.
아우, 광고. 자, 리볼트 간단하게 플레이해 보았습니다. 이런 걸 원하지 않았는데 <laughs> 리볼트는 1이 좋아요. 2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 않네요. T스토어에 가면 유료로 팔아요. 그거 꼭 해보시기 바라요. T스토어에 가면 리볼트 명작인데 아쉽네요. 업그레이드가 있네요. 하하. 자, 퓨우였고요. 또 다른 신작 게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.